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의 3500억 달러 투자 요구에 대해 경고한 내용을 전해드릴게요. 그는 이 요구가 한국 경제에 심각한 금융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1997년 외환위기와 유사한 상황에 직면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번 발언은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나온 것인데요. 이 대통령은 미국이 요구하는 방식으로 자금을 인출해 현금으로 투자할 경우 한미 통화 스와프 없이 큰 위험이 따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한국 경제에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대통령은 일본의 무역 합의 사례를 언급했어요. 일본은 미국의 요구를 수용하고 5,500억 달러 규모의 투자펀드에서 미국이 수익을 90% 가져가는 조건을 수락했죠. 하지만 한국은 외환 보유액이 일본과 비교해 적어 다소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무역 합의의 이행에 대한 이견이 여전히 존재하며 현재 상업적 합리성이 보장되는 세부 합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혈맹 관계인 한국과 미국 사이에 최소한의 합리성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죠. 이는 양국의 경제 안정성을 위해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한편 최근에는 미국 이민당국이 한국 기업의 공장을 급습해 많은 한국 직원들이 체포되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이 대통령은 이 사건이 기업들의 미국 투자에 신중하게 만들 수 있다고 경고했지만 이를 의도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고 밝혔습니다.